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중국어 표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嗨，大家好. 자, 오늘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중국어 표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면접을 보거나 또는 어떤 일에 참여할 때 열심히 하겠다는 결심을 드러내 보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말을 하곤 하죠. 먼저 최선이라는 한국어의 뜻은 온 정성과 힘을 의미합니다. 즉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말은 내 온 정성과 온 힘을 다하겠다라는 말인 거죠. 중국에서는 이 말을 전력을 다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전력, 全力, 全力라고 하고요. 동사 다할 진이라는 찐을 붙여서 尽全力,尽全力, 전력을 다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럼 我尽全力라고 말한다면 나는 최선을 다한다라는 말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서 뭐뭐 하겠다, 뭐뭐 할 것이다 라는 会什么什么的 라는 표현을 추가해 줄 겁니다. 이 会는 조동사이기 때문에 동사 尽 앞에 쓰여서 我会尽全力的 라고 문장을 완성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我会尽全力的 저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我会尽全力的. 여러 번 연습하셔서 면접 때 꼭 사용해 보시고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我会尽全力的.加油!